안녕하세요. 오늘 올릴 영상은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에 위치한 카사밀라 타운하우스를 소개해드립니다. 2, 2, 3호는 116평 분양면적으로 연면적 70평대로 벙커형 주차장과 3층으로 건축. 카사밀라 주변 인프라는 인접된 복합편의시설 이마트, 코스트코 공세점 이케아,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등 대규모 쇼핑센터가 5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용인 세브란스병원, 동탄성심병원, 분당서울대병원 등 종합병원 이용이 용이합니다. 시스템 반도체 산업단지 조성으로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 확정으로 세계적인 용인이 될 것으로 기대. 기흥, 신갈 IC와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제2경부 고속도로를 잇는 카사밀라 입지입니다. 입주 생활 편리를 위한 수납공간 충분하게 넣어드렸고요. 광파 오븐 렌지, 식기세척기, 아일랜드 식탁 시스템 에어컨과 냉동, 냉장, 김치 냉장고까지 비스포크 3위일체 풀구성으로 드렸어요. 3층 주택의 욕실 4개와 조적 욕조, 그리고 편백건식 사우나 넓은 드레스룸 편리하게 쓰시면 됩니다. 3층에는 미니멀 생활 가능한 작은 거실과 주방 등으로 독립생활도 하실 수 있겠지요. 당신만을 위한 하나뿐인 스타일로 삶의 품격이 녹아있는 고급스러운 카사밀라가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